안녕하세요. 모닥불 여행입니다. 오늘은 농막을 가지고 농막을 운영하시는 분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여 드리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불법 농막 엄정 관리하겠습니다라는 농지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의견을 수렴하고 있는데, 입법 예고한 주요 내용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로 농지별로 설치되는 농막의 연면적 규정 구체화입니다. 현재까지 농막의 연면적은 20제곱미터로 6평을 설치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농지 면적별로 농막의 연면적을 차등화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농막에 설치되는 부속시설의 연면적의 구체화입니다. 일선 현장에서 혼선이 없도록 건축법상 연면적에서 제외되는 데크, 테라스, 다락 등의 부속시설들이 농막 연면적에 포함되도록 법령에 구체적으로 명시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주거 목적 판단의 기준의 명확화입니다. 주거 목적으로 활용할 수 없는 농막의 전입신고 등 주거 판단 기준을 명확히 하여 농막의 입법 취지에 맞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농막 설치를 위한 신고 기준 구체화입니다. 농막 설치 시 농지로 원상복구가 가능한 건축법상 가설건축물 허가 축조 신고만 허용하도록 신고 기준을 명확화합니다. 다섯 번째로 농막 부속시설 설치를 위한 타법과의 관계 기준을 명확화입니다. 전기, 수도, 정화조 등 농막에 설치되는 부속시설의 설치 여부 및 허가 등은 관련 법령을 준수하도록 하여 일선의 혼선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입법 예고한 내용 중에서 농작업 중 일시 휴식을 벗어나는 야간 취침, 숙박, 농작업을 수반하지 않는 여가시설의 활용 등의 행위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누가 봐도 농막에서는 야간 취침을 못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농막시대는 이제 끝나는가 라는 나의 유튜브 채널에서도 찬성하는 분이 있었지만 농막에서 잠을 못 자게 하는 내용에는 많은 농막을 가지신 분들의 불만이 많았고 언론 조선일보에서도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농림축산부에서는 처음 발표했던 내용과는 다르게 6월 8일에 설명 자료로 입장문이 나왔는데 한 발 물러서서 농막에서 잠을 잘 수 있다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농림축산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취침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주거 목적의 야간 취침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이며 농작업과 관련하여 야간 취침을 할 수 있는 행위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현행 농지법상 농지에도 주거시설 설치가 가능합니다. 농업인의 경우에는 농지의 660제곱미터 이내로 주택을 설치할 수 있으며 비농업인의 경우에도 농업진흥지역 밖의 농지에 1000제곱미터까지 단독주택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이 모든 농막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농업인은 기존처럼 농지 면적에 상관없이 농막을 설치하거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설치된 농막도 현행처럼 활용하되 불법 농막 방지를 위해 새롭게 적용되는 규정은 법령 개정 이후에 신규로 설치되는 농막부터 적용할 예정입니다. 향후 입법 예고안 의견 수렴은 6월 20일까지 진행되며 현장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여 제도 개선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농림축산부에서 농막 관련 입법 예고한 내용을 추가 설명 자료로 발표한 내용이었습니다. 입법 예고 기간 동안 통합 입법 예고 시스템을 방문하여 온라인으로 의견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늘 통합 예고 시스템을 방문하여 의견을 냈는데 현재까지 약 27,000명 정도의 의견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국민참여입법센터를 방문하면 네이버나 카카오톡 등으로 간단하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5월 12일 날짜를 검색하면 농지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 입법 예고를 클릭하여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법이 개정되어 공포되기 전에 의견이 반영 여부를 떠나 자기 의견을 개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농사를 짓는 농부는 농막에서 잠을 잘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제 경우에는 농지가 집에서 50km 떨어진 약 1시간 20분 거리에 1000평의 농지에 작물을 가꾸고 있는데 한번 가면 2 내지 3일 일을 하고 집으로 오는데 요즘 같으면 낮에는 더워서 일을 할 수가 없고 낮에는 쉬다가 아침 저녁으로 일을 하는데 농막이 없으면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또 1000제곱미터 이하 농지를 소작하는 주말 체험 영농 농지 규모에는 농막 면적을 차등한다고 하는데 농지 면적 660제곱미터 미만은 7제곱미터, 660제곱미터 이상 1000제곱미터 이하는 13제곱미터 크기의 농막을 설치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은 현실하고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13제곱미터면 4평인데 여기 농기구 등 얼마나 넣겠어요? 농지 면적 1000제곱미터 이하에서도 6평의 농막이 설치할 수 있게끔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농막에 관련한 법 개정 관련 농림축산부에서 발표한 개정 내용을 가지고 내용을 소개하였습니다.